한식조리기능사 과년도 기출문제입니다. 13년 2회차 필기 기출문제. 1. 중금속에 의한 중독과 증상을 바르게 연결한 것은 1. 납중독, 빈혈 등의 조혈장애. 2. HACCP의 의무적용 대상 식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3. 껌류. 3. 식품 첨가물 중 보존료의 목적을 가장 잘 표현한 것은 2. 미생물에 의한 부패 방지. 4. 식품에 다음과 같은 현상이 나타났을 때 품질 저하와 관계가 먼 것은 2. 콩단백질의 금속염에 의한 응고 현상. 5. 미숙한 매실이나 살구씨에 존재하는 독성분은 4. 아미그달린. 6. 내열성이 강한 아포를 형성하며 식품의 부패 식중독을 일으키는 혐기성균은 4. 클로스트리디움 속. 7. 식품 첨가물이 갖추어야 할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다량 사용하였을 때 효과가 나타날 것. 8. 황색 포도상구균에 의한 식중독 예방대책으로 적합한 것은 4. 화농성 질환자의 식품 취급을 금지한다. 9. 껌 기초제로 사용되며 피막제로도 사용되는 식품 첨가물은 1. 초산비닐수지. 10. 부패가 진행됨에 따라 식품은 특유의 부패취를 내는데 그 성분이 아닌 것은 2. 아세톤. 11. 출입검사 수거 등에 관한 사항 중 틀린 것은 4. 행정응원의 절차, 비용부담 방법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검사를 실시하는 담당 공무원이 임의로 정한다. 12. 식품위생법상 식품위생의 대상이 되지 않는 것은 2. 의약품. 13. 보건복지부령이 정하는 위생등급 기준에 따라 위생관리 상태 등이 우수한 집단급식소를 우수업소 또는 모범업소로 지정할 수 없는 자는 2. 보건환경연구원장. 14. 식품위생법상 집단급식소에 근무하는 영양사의 직무가 아닌 것은 3. 조리사의 보수교육. 15. 식품접객업 조리장의 시설 기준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단, 제과점영업소와 관광호텔업 및 관광공연장업의 조리장의 경우는 제외한다. 4. 폐기물 용기는 수용성 또는 친수성 재질로 된 것이어야 한다. 16. 어취의 성분인 트리메틸아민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3. 해수어보다 담수어에서 더 많이 생성된다. 17. 밀가루 제품의 가공 특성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4. 글루텐. 18. 식품의 성분을 일반 성분과 특수성분으로 나눌 때 특수성분에 해당하는 것은 2. 향기 성분. 19. 식품의 효소적 갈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2. 블랜칭에 의해 반응이 억제된다. 20. 발효식품이 아닌 것은 1. 두부. 21. 카세인이 효소에 의하여 응고되는 성질을 이용한 식품은 2. 치즈. 22. 25g의 버터, 지방 80%, 수분 20%, 가내는 열량은 3. 180kcal. 23. 베이컨류는 돼지고기의 어느 부위를 가공한 것인가? 3. 복부육. 24. 환원성이 없는 당은? 3. 설탕, 수크로스. 25. 홍조류에 속하는 해조류는? 1. 김. 26. 물에 녹는 비타민은? 3. 티아민, 티아민. 27. 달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흰자의 단백질은 대부분이 오보뮤신으로 기포성에 영향을 준다. 28. 아린 맛은 어느 맛의 혼합인가? 4. 쓴맛과 떫은 맛. 29. 유화와 관련이 적은 식품은? 3. 목. 30. 식품의 산성 및 알칼리성을 결정하는 기준 성분은? 4. 구성 무기질. 31. 향신료의 매운맛 성분 연결이 틀린 것은? 2. 겨자 차비신, 채비사인. 32. 식품을 구매하는 방법 중 경쟁 입찰과 비교하여 수의계약의 장점이 아닌 것은? 3. 싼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 33. 냉장했던 딸기의 색깔을 선명하게 보존할 수 있는 조리법은? 1. 서서히 가열한다. 34. 버터의 특성이 아닌 것은? 4. 성분은 단백질이 80% 이상이다. 35. 어패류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붉은 살 생선은 깊은 바다에 서식하며 지방 함량이 5% 이하이다. 36. 호화전분이 노화를 일으키기 어려운 조건은? 2. 수분 함량이 15% 이하일 때. 37. 신선한 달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표면이 까칠까칠하고 광택이 없는 것. 38. 곡류의 영양성분을 강화할 때 쓰이는 영양소가 아닌 것은? 4. 비타민 B12. 39. 강력분을 사용하지 않는 것은? 1. 케이크. 40. 모처럼 생겨서 정향이라고도 하며 양고기, 피클, 청어절임, 마리네이드 절임 등에 이용되는 향신료는? 1. 클로브. 41. 다음의 육류 요리 중 영양분의 손실이 가장 적은 것은? 4. 산적. 42. 유화의 형태가 나머지 색과 다른 것은? 2. 마가린. 43. 다음은 간장의 재고 대상이다. 간장의 재고가 열병일 때 선입선출법에 의한 간장의 재고자산은 얼마인가? 1. 25,500원. 44. 오징어 12kg을 45,000원에 구입하여 모두 손질한 후에 폐기물이 35%였다면 실사용량의 크지당 단가는 약 얼마인가? 3. 5,769원. 45. 음식을 제공할 때 온도를 고려해야 하는데 다음 중 맛있게 느끼는 식품의 온도가 가장 높은 것은? 1. 전골. 46. 서양 요리 조리 방법 중 습열조리와 거리가 먼 것은? 1. 브로일링, 브로일링.
47. 육류를 끓여 국물을 만들 때 설명으로 맞는 것은 2. 육류를 찬물에 넣어 끓이면 맛성분의 용출이 잘 되어 맛있는 국물을 만든다. 48. 어패류 조리 방법 중 틀린 것은 2. 생선은 결체 조직의 함량이 높으므로 주로 습열조리법을 사용해야 한다. 49. 메주용으로 대두를 단시간 내에 연하고 색이 곱도록 삶는 방법이 아닌 것은 3. 설탕물을 섞어주면서 삶아준다. 50. 급식시설별 1인 1식 사용 수량이 가장 많은 곳은 2. 병원급식. 51. 실내 공기의 오염지표인 CO2, 이산화탄소, 위 실내 8시간 기준 서한량은 3. 0.1%. 52. 열작용을 갖는 직징이 있어 일명 열선이라고도 하는 복사선은 3. 적외선. 53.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장티푸스의 가장 효과적인 관리 방법은 1. 환경위생 철저. 54. 쥐의 매개에 의한 질병이 아닌 것은 4. 규폐증. 55. 공중보건 사업을 하기 위한 최소 단위가 되는 것은 3. 시군구. 56. 유리규산의 분진흡입으로 폐의 만성섬유증식을 유발하는 질병은 1. 규폐증. 57. 수인성 감염병의 유행 직징이 아닌 것은 3. 발병률과 치명률이 높다. 58. 기온 역전 현상의 발생 조건은 2. 상부기온이 하부기온보다 높을 때. 59. 녹조를 일으키는 부영양화 현상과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은 2. 인산염. 60. 채소로 감염되는 기생충이 아닌 것은 4. 사상충. 지금까지 산업인력관리공단 한식조리기능사 기출문제였습니다. 반복하여 들으시고 암기하시면 합격에 도움이 됩니다. 꼭 합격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